근데 아직도 킬밴 나올 듯?
Revenge shot.
얘 스나 없다. 센스 센스.
깨백 사운드, 깨백 사운드. 개구, 개구 다운.
못 뺐다. 책방 아닌 B인데?
책방 없어. 깨백 올라온 거 없어. 깨백 올라왔다. 깨백 올라왔다.
Clear. Blue team win.
나 피좀 나 이거 개구 한 번만.
응?
아, 씨.
아, 홀로리.
나이스.
책방 따.
개보 해줄래요? 쌤 몰라, 이거 쌤 몰라, 쌤 몰라.
적게다 적게다.
와, 필, 필, 필.
Revenge shot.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센전포.
어디야?
생기둥스나 생기둥스나 생기둥스나.
이제 우리 셋 하나 왔어, 라플.
알았어.
아, 필, 필, 필.
센거야, 센거야.
필, 필이야.
Revenge shot.
오, 씨.
Mission clear. Red team win.
라풀이 두 자루. 너나 끝에 스나. 너나 클. 삼거리.
뭐야, 아코스 있나 본데?
삼거리야 삼거리.
삼거리? 됐다, 이거 가봐야 돼.
어딨노?
우리 머나디쉬 간다.
Kill, multi-kill, kill.
어이, 뭐야, 로리야. 얘가 삼거리였던 애인가?
맞는 것 같은데? 삼거리 삼거리.
삼거리.
Mission clear. Blue team win.
하나 다운. 머나크
Kill.
머나 깐애 아니야?
Mission clear. Blue team win.
다리 아래.
다리 아래 폭 까놨어.
다운이야.
아, 이거.
어시.
한벌 탔다. 얘
얘 A구야. 와인 나오는 거 볼래?
아, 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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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와인 P 44. 아.
Revenge shot. Red team win. Revenge shot.
어딨노?
야, 우리 대문 하나 갔다. 울베 조심.
짝방. 뭐야, 또 맞춰.
맞춰. 알아서 라스의 에방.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어딨노?
개구. 개구다.
Bomb has been planted. Mission clear. Red team win.
연막.
예방 다운.
개구 하나 탔다. 개구 하나 탔다. 쌤.
메롱.
뭐야?
오예.
Red team win.
이렇게 언더패스 하나, 삐스나 하나, 언더패스 하나. 개구도 있다.
개구 표시, 개구 표시. 표시 다운.
나 잠깐 안 봐요, 올막이야.
에방 하나 있어. 에방들.
둘.
체크 하나.
체크, 아, 필.
체크 다운이야.
흥거리 몰라요.
발로 다운.
야, 라스트 스나. 피셔. 한거리 나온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언더패스 있다. B방스나. 언더패스 있다.
아 이거 갈문은
Revenge shot.
어딨노?
B방 하나 더, B방 하나 더. B방 먹어놨어, B방 먹었어. 뒷길로 갔어. 아니, 아, 씨발, B방 피처시.
개구 아래, 개구 아래.
아 언더로 언더.
오른쪽 있는 거 아니야? 오른쪽. 어.
있다, 있다.
나이스.
나이스.
비스나. 비스나 하나 더.
언더 내려왔다. 언더 하나 내려왔어. 개구, 개구, 하나 몰라, 하나 몰라.
어 에방 에방 에방.
개구 다운이야.
비롱클, 비롱클. 비쇼포, 비쇼포.
에방.
비방 빠졌다.
에방 먹었어 얘들아. 에방.
비방 언더패스. 계단 다운.
Shot.
비스나.
Blue team win.
에방스나 한 명 가져야 될 듯. 이 왼쪽 스나, 왼쪽 스나 있다.
아
언더패스. 비롱포.
칼문.
알모나.
이 왼쪽 실각. 비스나. 비스나 대놓고.
피스나 필이야.
방스나.
아, 필, 피따길, 피따길. 둘 다 필, 둘 다 피따길, 둘 다 피따길.
A로 와, A 들어갈게요.
필이야.
둘 다 숫자 1이야. 둘 다 숫자 1이야. 둘 다 숫자 1이야.
나 매점 둘대기 하던가.
응.
나 뒤치기만 안 맞게 해줘.
어 창방. 나이스.
얘 숫자 1, 얘도 숫자 1이야.
Mission clear. Red team win.
피부 됐다.
나이스 축축하다. 아 하나 더.
피쇼, 피쇼,
비상거리, 비상거리, 비상거리.
매점스나.
비쇼, 비쇼, 비쇼.
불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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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배.
비쇼, 비쇼. 뭐냐 저거?
불배 비쇼.
Bomb has been planted.
나이스.
아, 고생했어요.
해패 승승승 가자.
템포스나까지.
눈 안 보인다. 피패스 둘.
아, 하나 더, 하나 더.
개구도 모르는데. 뒷길 다운. 반사 다운이야? 반사 다운이야. 반사 다운이야.
있다.
안 보여.
오케이. 개구 보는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수고요.
일반 폭보다 빨리 터지지. 근데 이걸 승급하네? 페페 승승승 좋았고. 시청자분들이랑 구독자분들 서든어택에서 이제 SP 거래 많이들 하시는데 사기를 당하시는 분들이 그만큼 많더라고요. 네이버에 아이템땡스 검색하시면은 맨 위에 로켓 아이템땡스 이 사이트가 나오는데 여기 사이트에서 서든어택 선택하시고, 보시다시피 여기 아이템땡스에서는 본인 인증, 휴대폰 인증, 계좌 인증 이거 3개 다 하셔야지 거래가 가능해가지고 절대로 사기 당하실 수 없는 구조고요. 1000SP당 2300원 시세도 나와 있고, 그리고 이번에 아이템땡스의 개그맨 이상준 씨도 홍보에 합류를 하셨는데 그만큼 신용 있는 거래 사이트 아이템땡스 많은 관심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